샬롬, 5월 26일 행복한 화요일입니다. 돌담길을 한 걸음 한 걸음 오릅니다. 천국의 계단, 사랑으로 한 걸음, 기쁨으로 한 걸음, 감사로 한 걸음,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올라가다 보면 결과는 해피 엔딩입니다. 우리는 100% 죄인이오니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으로 나아갑니다. 말씀만이 진리이옵니다. 100% 말씀만이 진실이옵니다. 오늘 하루도 거짓과 어둠이 가득한 세상 속에 100% 진실인 말씀을 따라 나아갑니다. 자연이 이렇게 우리에게 선물해 주는 것처럼요. 사랑해요. 축복해요. God bless you.